이번에 경연을 펼칠 그룹 대학부입니다.
대학부.
바로 원정인 씨. 원정인 씨 나와주십시오.
가자 가자.
오, 야, 의상을.
멋있다, 정인아. 파이팅!
한복 입었다. 어우, 귀여워. 예쁘다.
한복이야, 의상이.
약간 암행어사.
약간 꾼. 소리꾼. 소리꾼.
너무 멋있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2024년 한국예술종합학교 판소리과 1등 수석을 한 원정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한예종.
수석.
대박이다.
수석이야, 수석.
와, 판소리과 1등이래.
한예종 1등이라고?
1등?
와, 수석으로 입학하면 정말 대단한 거야.
인재, 인재.
와, 대단하다.
아, 뭐 그냥 잘하겠다. 그냥 잘하겠다.
한예종 수석 장학생. 수석으로 들어가면 어떤 혜택이 좀 있습니까?
첫 번째, 일단 등록금이 면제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아주 큰 효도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요, 미스터트롯 3에 나오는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네.
맞아.
네네네, 좋습니다. 원정인 씨 무대 준비해 주십시오.
네.
되게 노래 잘하실 것 같아. 너무 잘할 것 같아.
아, 이거 기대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하겠어.
화이팅!
미스터 원정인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와, 완전 정통. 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시원하다.
그리웠던 30년 세월
잘한다.
의지할 곳 없는 이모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 불러봅니다.
잘한다.
내일일까 모레일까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30년 세월. 고향 잃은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받을 줄 알았어.
와, 대학부 진짜 무섭다.
원정인 씨 올하트로 본선 진출합니다.
감사합니다.
눈물 흘린다. 눈물 흘려, 눈물 흘려.
야, 눈물을 글썽여가면서 열창을 했습니다.
이야, 감성 정말 좋으시네요. 네. 잃어버린 30년 사실 우리 세대 때 저희들은 생방송으로 봤거든요.
네네.
남북의 서로 만남의 어떤 그 역사적인 아픔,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직 나이가 있는데 그런 걸 이해하고 노래를 했다는 자체가 대단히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역시 수석 하실 만한 실력이신 것 같아요. 흠잡을 것 없이 너무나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하트를 드렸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대학부 원정인 씨 올하트로 본선 직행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거 수석 합격자다운 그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잘했어. 멋있다, 정인아. 정인아 잘했어.
자, 계속해서 대학부 참가자입니다. 이수호 씨입니다. 이수호 씨 나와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진짜 잘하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이수호 씨, 네, 대학교 1학년 학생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애기 알파카.
펀칠하다 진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3를 수하러 온 이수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되게 훈훈하게 훈훈하게 생기셨다.
아니 약간 박정민 씨 느낌 있지 않아요? 배우 박정민 씨 느낌 있다. 배우 박정민 씨 닮았죠?
맞아, 닮았다. 누구 닮았나 했어.
네, 박정민 씨 느낌이 있네.
귀엽게 생겼다.
귀여워, 귀여워. 준비 자세, 준비 자세. 남달라, 남달라.
파이팅!
미스터. 오, 야, 시작한다. 오케이. 오, let's go.
남자다잉.
사랑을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어디를 찾아봐도 보이지 않아.
아이, 눈웃음 뭐야?
희망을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귀여워. 귀여운데?
아, 있다고 하는 말은 들었는데 안 된다 안 된다 하고 홍이야 홍이야 하고 그러거나 말거나 견디고 버티고 위하여 우리는 살아있어 위하여 오늘도 살아있어 위하여 크게 한번 웃는 거야. 바람이 불면 떠나는 우리 세상을 향해 다시 또 한 번 끝까지 살아내야 남자다 이 남자다 이.
귀여워 귀여워.
위하여 우리는 살아있어 위하여 오늘도 살아있어 위하여 크게 한번 웃는 거야. 바람이 불면 떠나는 우리 세상을 향해 다시 또 한 번 끝까지 살아내야 남자다 이 끝까지 살아내야.
박시현님, 박시현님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데.
남자다 이.
헤이!
이수호 씨 올하트입니다.
와, 뭐야 마지막에. 야,
아, 올하트입니다. 예, 극적으로 마지막에 18개의 하트가 다 들어왔습니다. 이수호 씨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풋풋하다, 풋풋해.
<laughs> 야, 남진 씨의 남자다잉 노래를 불렀는데요. 우리 저 박지현 마스터가 막판에 야, 한 뭐 1, 2초 남겨놓고 하트를 줬거든요.
네.
예, 아주 극적이었습니다.
네, 아니 너무 무대 속에 제가 빠져들어가지고 춤추느라 이 무대를 즐기느라 제가 이걸 깜빡했습니다.
지연아, 지연아 안 눌러. 지연아 안 눌러.
아, 고마워. 뭐야? 안 눌렀었어?
아, 누를 뻔했어.
오, 안 누를 뻔했어.
네, 깜빡하고 있어. 네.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이거.
네네네.
지현 씨는 또 남진 선배님을 굉장히 리스펙하잖아요.
정말 리스펙하죠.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진짜 뭔가 옷도 약간 귀여우시고 외모도 되게 귀염상이신데 노래는 굉장히 남자답고 중저음 보이스로 진짜 쭉쭉 잘 하신 것 같아서 굉장히 멋있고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늘었어요. 토크가 많이 늘었어요.
지현이 귀여워.
늘었어요. 예, 는 겁니다.
일단 목소리가 너무 좋네요. 예, 첫 인트로부터 탁 그냥 귀를 사로잡고 끝까지 듣게 만드는 집중력을 갖게 하는 그런 목소리였던 것 같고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싶고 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수호 씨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아직은 좀 덜 다듬어진 것 같은 모습에 자꾸 이렇게 눈이 가고 마음이 가게 하는. 근데 저는 그것도 연예인으로서 대단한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네네.
호감이야, 호감.
예.
노래도 굉장히 그 웃는 거야 할 때 거에서 힘을 빼는 아주 묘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크게 한번 웃는 거야.
보통 거기서 그냥 계속 지르거든요. 근데 웃는 거에서 힘을 갑자기 느닷없이 빼서 <laughs> 약간 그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어서 <laughs> 네, 그래서 이건 뭐지?
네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응원하면서 보고 싶은 그런 참가자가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이수호 본선 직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귀여워, 귀여워.
대박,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경연을 펼칠 그룹 대학부입니다. 나현진 씨입니다.
대학부.
근데 느낌이 이미 트로트 가수 활동하시는 분 느낌 나죠?
왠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누나.
어.
응?
누나.
나 여기 있어.
네.
그래.
우리 누나 여기 있네.
눈웃음도. 누나.
누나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쌍꺼풀 수술까지 하고 나온 열정 가득 대학생 나현진입니다.
아, 풋풋해. 아니 눈이 이뻤어. 눈이 예뻤어.
나도 쌍꺼풀 해야 되는데.
아, 쌍꺼풀 수술을 하셨군요.
봐봐.
잘 된 것 같은데요?
잘 됐어.
모르겠어.
쌍꺼풀 수술한 지는 뭐 좀 자리 잡은 겁니까?
한지 지금 한 달도 안 돼.
조금 부어있긴 하네.
잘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자리 잡겠네요.
그렇죠. 점점 실력도 늘고 얼굴도 잘생겨지고.
네, 금방 빠져요.
아, 대구 쌍수남인데요.
약간 말투가 진성 선배님 같지 않아?
아니, 진성 선배님 닮았어.
진짜, 오, 완전. 느낌도, 말투도.
나현진 씨 준비해 주시고요.
파이팅!
아우 떨려.
파이팅!
미스터
나현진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아우, 얼마나 떨려.
좋아.
골반이 잘 돌아왔는데? 아, 나 시집안 끼쟁이네.
좋아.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 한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 한번 가면 다시는 못 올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나현진 오라트. 나현진 오라트.
아, 좋아. 아, 손이 확 뚫리네.
어머 어머 어머.
아, 좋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 진성 씨 내 여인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와, 노래 좋으네.
장윤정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나현진 씨가 진성 선배님 젊었을 때하고 너무 비슷하게 닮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목구비가 닮았어.
똑같아. 젊었을 때랑 똑같이 생겼어.
외모가 비슷하면 소리도 비슷하게 나온다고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요. 맞아요.
너무 감동스러울 만큼 한음 한음 정성껏 부르는 모습에 예, 감동받았고요. 그 기교랄지 이런 것들이 연습한 게 다 지금 이 무대에서 나온 것 같아서 예, 다소간에 이제 몸짓은 약간 부담스럽긴 했었습니다만 <laughs> 너무 귀엽고 예, 에너지 넘치는 무대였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성 마스터.
일단 나현진 씨 외모적으로 젊었을 때 저를 좀 닮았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노래를 참 잘했어요. 이 노래는 굉장히 흥이 있는 노래예요. 그리고 대중성이 있기 때문에 이 노래를 어떻게 표현할까 사실 좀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20% 더 추가가 됐어요. 예, 너무나 노래 잘 들었어요. 예, 고맙습니다.
자, 나현진 씨는 본선 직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선풍적인 그런 기세로 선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학부 다음 경연자를 발표합니다. 이번에 나올 주인공은 강성규 씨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 저 사람 정말 궁금해.
아, 나 저분 알아.
저분 노래 잘해. 알아?
오, 자세가 그냥 아, 포스가 남달라. 와. 딱 정장 딱 깔끔하게.
되게 갖춰 입으셨다.
자세가 바듯하다 그래서.
아주 뭐 점잖게 정장 차림으로 중앙대학교 1학년 학생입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야.
저는 3개월 만에 성악과에 입학하고
3개월? 어머나 어머나.
한 달 만에 미스터트롯 합격한
잘하겠다.
진격의 트롯 청년 강성규입니다.
진격!
와, 꾼이네 꾼. 노래꾼이야 노래꾼.
어머, 몇 달 만에 많은 일이 있었네요.
행정학과를 다니다가 집 근처에 성악학원이 생겼더라고요. 성악을 배우고 아, 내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구나. 그래서 22살에 성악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재능의 영역이 있어.
집에서 넷플릭스 보다가 아, 나 성악과 하나 들어가 볼까? 어떻게 하지? 한 달 준비하고 딱 들어간 거야.
그치.
천재네, 천재.
가능한가요?
불가능해요. 한 달은 불가능해요.
와.
천재 아닙니까 이 정도면?
맘만 먹으면 뭐 된다는 얘긴데요.
대단하다.
5개월 뒤에는 무슨 일이 생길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몰라. 그렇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기대된다.
강성규 씨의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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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미스터.
나 이 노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최고지. 최고지.
어허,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와! 와!
이 노래도 어려운 노래.
첫 소절 끝났는데.
굳은 비 내리는 날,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 들어보려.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 들어보려.
뭔가 눈빛이 살아있지 않아요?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강성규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하트는 모두 17개입니다. 선배 마스터 쪽에서 9개의 불이 다 들어왔고 국민 마스터 군단 쪽에서 하트 하나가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하나가 부족해서 일단 예비 합격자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안성훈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희가 이때까지 들어본 낭만에 대하여 무대 중에 좀 색다른 무대였고
그래, 너무 새로웠어.
되게 멋진 남성 군인이 약간 군가를 부르면서 수통에 위스키를 담아서 수통에 위스키를 마시면서 진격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야, 안 되는 거 아니야?
완전 전쟁
네. 남성미가 넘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아요?
그랬습니까?
술 먹고 전장에 나가면 어떡하냐?
예, 아 이경규 씨가 고개를 절레절레.
아, 고개를 절레절레 합니다.
예, 비유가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진정성이 너무 없어요.
진정성 없어요.
수통에 도라지 위스키를 들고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예? 아니 낭만에 대하여를 아주 강성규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난 저렇게 씩씩하게 부르신 분 처음 봐요. 전쟁에 이겨가지고 진격하는 군인의 그런 노래를 부른 것 같아요.
근데 수통에 도라지 위스키는 아니다.
그렇죠.
아, 그건 아니다.
너무 멀리 갔어요.
너무 멀리 갔다.
죄송합니다.
주영훈 마스터, 뭐 좀 아쉬운 점이 있으셨나 봐요.
이 최백호 씨의 노래는요, 사실 이 노래 가사처럼 뭔가 이렇게 숨을 죽이면서 내 호흡처럼 술 한 잔과 함께 듣고 싶은 노래였다면
맞아.
지금 부르신 창법이나 노래가 그 분위기와는 조금 어울리지 않아서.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최백호 씨만이 가진 그 소프트함과 그 허스키함과 그 끈끈함이 그런 면이 보이질 않아서 이 노래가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자, 대학부 강성규 씨 17개의 하트 예비 합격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처음 들어보는 색깔의 낭만에 대하여긴 하다.
다른 낭만.
맞아, 맞아.